안녕하세요, 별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봄에 단정하게 입기 좋은 룩들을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 룩입니다. 핑크 색상 니트에 크림 색상 슬랙스를 입어 봤습니다. 브이넥으로 쇄골 라인이 보여 여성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니트 밑부분에 트임이 있어 이런 식으로 상의를 빼서 입어줘도 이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룩입니다. 화이트 색상 상의에 그레이 색상 슬랙스를 입어봤습니다. 여기에 둥근 모양의 카라로 된 자켓으로 포인트를 줄수 있습니다. 세 번째 룩입니다. 그레이 색상의 스트라이프 셔츠에 차콜 색상 슬랙스를 매치해봤습니다. 여기에 그레이 색상의 가디건을 어깨에 둘러주면 깔끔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룩입니다. 블랙 색상의 비스티의 원피스입니다. 여기에 소매에 퍼프가 있는 블라우스를 입어주면 단조롭지 않게 입을 수 있습니다. 롱한 기장감의 원피스로 여성스러우면서 단정하게 입기 좋은 룩입니다. 마지막 룩입니다. 파란색의 상의에 H라인 스커트를 입어봤습니다. 진한 색감의 파란색이 포인트가 될수 있습니다.